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의 신비의 말씀을 전하는 영마루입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시작하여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 있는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씀에 관한 내용을 깨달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본문 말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가 문맥적으로 사람의 원리나 사람의 생각대로 깨달으면은 이 땅에서 근성적으로 주여 주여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런 믿음의 유행을 가진 사람들이 이 땅에 많이 있습니다. 근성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라, 그러면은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두 분류가 있는데, 한 분류는 하나님을 바로 알고 참 믿음을 가지고 믿고 있는 사람을 주여 주여 하는 자라고 하고, 한 분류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고 있는 사람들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주가 누구냐? 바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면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이 우리의 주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이 땅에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믿기는 다 믿고 있는데 말씀을 예수님 자신으로 확실하게 깨달지를 못하는 사람은 마지막 날 하늘나라에 못 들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심판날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되어 가지고 우리가 판결을 받게 되고 선택을 받게 됩니다.
말씀이 하나님으로 바로 깨달아졌느냐, 아니면은 이 말씀을 하나님으로 깨달지 못하고 있었느냐, 이것이 기준돼 가지고 심판이 판결되는 것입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그러면 들어가는 사람은 성령으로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로 알고 있는 사람이고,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신앙생활은 하기는 했는데 말씀을 바로 하나님으로 깨달지 못한 사람들은 천국에 못 들어가게 된다. 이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이나 로마서에 보면은 이런 내용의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의 말씀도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다는 것은 우리들이 소위 알고 있는 기도 시간에 주여 주여 세 번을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원리 아닙니다. 분명히 오늘날 주여 주여 세 번을 외치고 기도하는 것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내용의 구절에서 인용된 것입니다. 이거 그런 뜻 아닙니다. 누구든지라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누구든지 이 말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름이 뭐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이름은 바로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오순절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셨습니다. 그러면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이 가르쳐 주시고 성령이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 가진 사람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마지막 심판날 선택돼 가지고 구원받게 된다. 이 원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기 전에 손을 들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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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을 외치고 기도하는 것, 이런 것 아무 소용없는 짓입니다. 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우리들이 알고 있는 이런 원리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은 따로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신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마지막 날 구원을 얻게 된다. 이걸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에 주여 주여 하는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자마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가진 사람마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내가 마지막 날 조사를 할 것인데, 나를 바로 알고 있는 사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을 바로 깨닫고 있는 사람만 하늘나라 들어가게 된다. 이 원리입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자, 보세요. 다만이라는 것은 아무나 하늘나라 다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가 조건이 있다 이겁니다. 심판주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믿음의 기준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에게. 자, 그럼 보세요. 어떤 사람을 기준하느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나라야 하늘나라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럼 보세요. 그럼 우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어떤 것입니까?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하늘나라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그것을 믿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는데, 그럼 여기에 예수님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라나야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마지막 심판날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그것을 믿어야 하늘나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그럼 보세요. 성경이 가리키는 하나님의 뜻이 뭐냐? 우리 마음속에서 깨달아지는 성경 말씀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하신 뜻입니다. 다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심판날 심판주 하나님에게 선택이 돼가지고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 말씀이 기준돼 가지고 판결이 나는 것입니다. 세상에 사람의 원리로 사람의 지식으로 가리키는 말이 사탄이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면 사탄이 가리키는 말을 가졌느냐, 성령이 깨닫게 해주신 말씀을 가졌느냐, 이 두 가지가 기준돼 가지고 판결이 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에 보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네가 가지고 있는 네 말로 인해 가지고 네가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인해서 네가 정죄함을 받을 것이라. 마지막 심판날 너가 지옥으로 들어가느냐 천국으로 들어가느냐는 네 속에 들어있는 네가 믿었던 말씀을 통해 가지고 판결이 날 것이라. 네가 정죄함을 받고 의로운 사람으로 선택될 것이라. 이걸 분명히 말씀하셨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하늘나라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늘나라 들어간다, 이런 원리가 아닙니다. 여기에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가 누구냐? 무덤 속에 부활하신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면 성경이 가리키는 하늘이 어디냐? 사람의 마음속을 가리킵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하늘에 계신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의 말씀이 내 속에서 깨달아지면은 하늘나라 자체가 하늘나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내 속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럼 보세요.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네 마음속에 계시는 하늘나라의 상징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사람이라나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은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것입니다. 이 사람만 하늘나라 들어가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가진 사람만 하늘나라 들어가지게 된다. 이 원리인 것입니다. 자, 보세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예수님, 하늘나라가 언제쯤 임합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물으니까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하늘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는 바로 너희 안에 있느니라. 그럼 너희 안에 있는 분이 누구냐? 바리새인들이 물었던 그 예수님이 하늘나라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오순절날 오신 성령은 우리 마음속에 말씀으로 들어오십니다. 그럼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말씀을 가진 사람들이 하늘나라를 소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만 하늘나라 들어갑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 예수님만 성령을 가지고 있었고 예수님 마음속에만 하나님 아버지가 계셨기 때문에, 그럼 내 아버지라는 것은 이때는 성령이 아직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 혼자만 성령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자기의 아버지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예수님이 내 아버지라고 하신 하나님의 성령이 이 시대에 들어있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신 그 시대에 내 아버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정확하게 성경이 가리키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으로 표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이것 심판날입니다. 예수님이 그날이라고 말씀하신 것은 심판날입니다. 심판날을, 날짜를 우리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날이라고 합니다. 언젠가는 그날이 행해질 것이라, 심판이 행해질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여기에 많은 사람이 누구냐? 이 땅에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 전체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날 하나님을 믿기는 믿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옥으로 많이 들어갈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나에게 말할 것이라, 원망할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그러면 분명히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것이 정확하다 말입니다. 왜? 나더러 이르되 했기 때문에 심판날 나에게 원망 불평을 너희들이 하게 될 것이라 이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면 지난 시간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에 똑같은 말씀의 단어가 두 번이 중복되어 기록되어 있는 것은 한 번은 유대인들을 가리킨 것이고 한 번은 이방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마지막 심판날 이방인들도 애타게 예수님을 부를 것이고 유대인들도 애타게 예수님을 부를 것이라 이겁니다. 이래서 주여 주여 마지막 심판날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누굽니까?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였고 주의 이름이 무엇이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이 말씀을 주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왜? 성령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다. 그러면 자기 마음속에서 성령께서 능력을 주신 줄 알고 있었고, 성령께서 말씀을 가르쳐 주신 줄 알고 있었고, 성령이 능력을 주는 줄로 알고 있었다 이겁니다. 그럼 보세요. 그럼 이것이 마지막 심판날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성령이 주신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옥으로 보냅니다. 그럼 보세요. 사탄 마귀가 사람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흉내를 내고 있었다 이 원리입니다. 마귀가 마치 성령이 사람 마음속에 들어있는 것처럼 하나님 흉내를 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 거짓 선지자들이 속고 있었다. 그러면 오늘날 이 땅에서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있고 성령이 나에게 능력을 주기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귀신도 쫓아낼 수 있고 병든 자도 치료시킬 수 있다. 이것 다 사탄이 하고 있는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이 사람들 마지막 날 많은 사람들이 지옥 들어가게 된다 이 원리입니다. 사탄이 성령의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성령 흉내를 냈다 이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자 보세요. 오늘날 이 땅에서 귀신 쫓아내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 이건 누가 하느냐? 사탄이 성령 하나님의 이름을 빙자해가지고 흉내내고 있는 겁니다. 성경이 정확하게 가리키고 있질 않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마지막 심판날 아니하였나이까 하는 것은 심판주에게 묻는 겁니다. 예수님이 알다시피 내가 이 땅에, 우리들이 이 땅에 있을 때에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고 주의 이름으로 병도 치료시켰고 주의 이름으로 말씀을 가르쳤는데 왜 이제 와가지고 심판날 우리들을 모른다고 하십니까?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근데 보세요. 이들이 능력과 귀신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을 했는데 누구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했느냐? 귀신의 이름을 빌려가지고 성령의 흉내를 낸 겁니다. 사람의 마음속에서 귀신이 역사하는 줄을 모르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성령이 하시는 것으로 잘못 믿고 있었다. 이 원리입니다. 이 사람들 마지막 날 이방인이나 유대인들 중에 거짓 선지자들은 다 지옥으로 다 보낼 것이라. 이 원리입니다. 계속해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마지막 구절입니다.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때의 심판날입니다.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밝히 말한다는 것은 이 세상에서 사람의 마음속에 거짓 영이 들어있는지 하나님의 진리의 영이 들어있는지는 마지막 심판주 한 분만 밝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도 이 땅에 죄를 가진 사람이 사람의 마음속에 귀신이 들어있다, 하나님의 성령이 들어있다, 이걸 판단할 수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직 누구만 밝힐 수 있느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심판주 그리스도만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있는 거짓의 영과 진리의 영을 판결을 할 수 있다. 이 원리입니다. 내가 말하겠다 이겁니다. 마지막 날 너희는 이 땅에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함부로 말하지 말라 이겁니다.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귀신도 쫓아냈고 병든 자도 치료시키고 말씀도 성령이 가르쳐 준 것이라고 하면서 전했습니다. 이 사람들을 심판날 오신 심판주께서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는 것은 아예 처음부터 너와 나는 모르는 사이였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아예 신앙생활을 처음 할 때부터 귀신과 교제를 나누고 있었다 이겁니다. 나와 너는 애초 처음부터 관계가 없었다. 어떻게 관계가 없느냐? 성령이 그 속에 없었고 귀신의 영이 들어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관계가 없는 사람이 된 겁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불법을 행하고 있다는 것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믿으면서 그 자기 마음속에 비진리의 영, 귀신의 영이 들어가지고 하나님의 성령의 영의 흉내를 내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현재 이 시간에도 불법을 행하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다 내가 지옥 다 보내겠다 이 원리입니다. 그럼 보세요. 귀신을 쫓아내고 병든 자를 치료시키고 말씀을 가리킨 이 사람들, 그럼 보십시오. 이런 일은 결단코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영으로 말씀을 바로 가리키는 것이지 귀신의 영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다 불법을 행한 자들이라 이겁니다. 그럼 보세요. 우리가 여기에서 깨달아야 될 것은 결단코 이 땅에 사람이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걸 불법이라고 했기 때문에 잘 깨달아야 됩니다. 권능이 뭐냐? 말씀으로 병을 고치는 것이 권능입니다. 그럼 이 사람들 다 예수님께서 불법을 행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들에게 너희가 나의 능력을 받으면 다른 사람들의 병을 고칠 수 있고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 이것은 다 불법이라 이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가지고 병을 치료시키고 귀신을 쫓아내신 것은 오순절날 이 땅에 임하실 성령의 말씀이 사람 마음속에 들어오면 영적인 아담의 질병을 고쳐줄 것이고 귀신을 쫓아낼 것이라. 이걸 미리 그림자로 예표적으로 보여주신 것이지 사람이 어떤 능력을 받아가지고 귀신을 쫓아내고 다른 사람의 병을 치료시킬 수 있다. 이런 원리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다 지옥 갑니다. 왜? 성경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질 않습니까? 예수님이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고 말씀하셨고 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게서 떠나가는 것은 천국에 함께 들어가지 못하고 지옥을 들어가게 된다. 이 원리라 말입니다. 오늘날 내가 성령의 능력 받아가지고 내가 기도하면 귀신이 나가고 안수하면 병이 치료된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결단코 성령은 귀신을 쫓아내주고 병을 치료시키는 분 아닙니다. 성령은 나와 일대일 관계입니다. 성령과 말씀은 동의어입니다. 말씀이 내 속에 깨달아지면은 내 속에 있는 귀신이 나가는 것입니다. 이걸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입니다. 왜? 성령이 사람 눈에 보이질 않기 때문에 예수님이 눈에 보이도록 그림자 역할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은 신약 성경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말씀을 시작하여 칠 장 이십삼 절 말씀까지를 깨달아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